안녕하십니까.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 그림자 안 들어가게. 어제 조카 서울에 조카 결혼식 있어가지고 아침 9시에 여기서 출발해 갖고 오후 3시에 결혼식 마치고 이제 친지분들하고 누님이랑 가족들 만나서 저녁에 식사하고 뭐하고 그냥 뜬 눈으로 갔다가 뜬 눈으로 오다 보니까 아, 오늘 진짜 죽겠네요. 당일치기로 그냥 잠 한숨 못 자고 갔다 왔는데 오늘 감자 지금 파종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좋아. 따로 오면서. 그런데 지금 전남 고흥지방뿐만 아니라 다음 주 화요일날 내일 모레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또 잡혀가지고 사람 환장하네요. 지금 며칠 전에도 비가 와갖고 이것이 이렇게 됐는데 못 심고 이러고 있는데 지금 심고 있는데 앞으로 남은 게 많은데 아직도 못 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감자 이거 파종하고 있는 것은 이 보시면 이걸로 한 손 20기, 한 손 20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툭툭 눌러주면은 아주 좋아요. 지난번에 시청하신 분들이 문자도 오고 댓글도 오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파종하느냐, 파종하는 방법 좀, 또 아니면은 파종하는 영상 좀 올려달라 해서 오늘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두 손으로 이걸 감자는 이렇게 잡고 여기 한 손 20개 요거 있다가 이렇게 하나 넣어요. 넣어가지고 누르고 요 손으로 당기면서 올립니다. 이렇게. 그럼 이거 벌어지죠. 그러고 놓고 놓으면은 이거 딱 오므라들어요. 그럼 이걸 다시 집어넣고 당기고 이렇게 하는데, 이제 집사람한테 지금 영상을 찍으라고 지금 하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감자 파종을 하고 또 이 이제 감자 자리 여기는 이제 소수령 갖고 싹 판판하게 평탄 작업을 할 겁니다. 평탄 작업을 해 가지고 이 밑으로 제가 다 해놓고 저 밑에 집사람 보면은 그 비닐 멀칭을 좀 해오고 있는데요. 감자는 고구마처럼 이렇게 뿌리 작물이 아니고 줄기 작물이거든요. 줄기 작물이다 보니까 감자를 파종해 놓고 그 물을 준다거나 파종한 다음에 비닐을 씌우지 않고 비가 맞아 분다거나 이러면은 감자가 속에서 많이 썩어 버립니다. 움이 안 나오고, 그리고 설령 움이 나온다 하더라도 <laughs> 튼튼한 움들이 안 나와요. 엄청 부실하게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수확이 안 되고, 그래서 혹시라도 땅이 말랐다고 해서 감자를 파종해 놓고 물을 주신다거나 아니면은 그 비를 맞춘다거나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요. 절대 비를 맞추거나 물을 주면 안 돼요. 이렇게 딱 집어 가지고 이렇게 하면 금방 심습니다. 비만 안 오면 뭐 심는 것은 뭐 별것 아닌데, 비가 하루 오면은 막 이틀 삼일씩 와버리고, 그러고 나서 또 양도 또 요즘은 많이 와버리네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감자를 파종해 놓고는 바로 비닐을 씌워야 돼요. 비가 맞거나 물을 주거나 그러면 절대 안 되거든요. 속에서 감자가 다 썩어요, 썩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감자를 파종해 놓고 땅이 말랐다고 물을 준다든지, 뭐 비를 맞춘다거나, 뭐 축축하면서 잘 나겠지 하고, 절대 그건 착각이고 오산입니다. 그러니까 비를 맞추거나 물을 절대 주지 마십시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지금 집사람 비닐 씌우고 있는데 잠깐 오라 해서 지금 씌우고 있습니다. 저 파종을 하고 있는 영상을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물 주거나 그럴 하지 마시라고 참고하시고, 감자를 파종하면서 바로 비닐 멀칭을 해 주셔야 돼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저거 사고 나면은 비닐 멀칭을 한 다음에 20일이나 25일경 되면은 감자가 싹이 올라올 때, 그때 이제 제가 저거 사는 비닐 멀칭 타공기로 가지고 여기로 굴려 다니면서 구멍을 뚫으면 됩니다. 그래놔두면은 땅 지열 뜨거운 고온도 빠져나오고, 그리고 이 비가 왔을 때 수분 유지가 되게끔 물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그때 필요한 거예요. 그때. 네, 이제 참고하세요. 아, 쏘아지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비닐멀칭 구입하신 분들은 절대 감자를 심어놓고 했다고 해서 저거 하시면 안 돼요. 지금 뚫으면 안 됩니다. 감자 다 얼어버립니다. 날씨가 많이 추울 경우에. 그러니까 이게 순이 났을 때 순을 꺼내면서 그때 뚫어 주셔야 돼요. 그러다 보면은 아주 다수확도 되고, 감자가 감자가 생육하는 온도가 보통 25도, 28도 이 정도니까, 그렇게 해주면은 지열이 봄 되면 여름 되면서 높아가지고 30도, 40도까지 올라가도 다수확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절대 파종기로 뚫으지 마시고, 이 감자 순 뺄 때, 그때 또 제가 감자 순 빼낼 때 타공기로 뚫는 방법을, 뚫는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절대 미리 뚫라고 하지 마십시오. 그러시라고 지금 올려드린 겁니다. <coughs> 하여튼 여러분들도 감자를 이렇게 파종을 했으니까 이 기계입니다. 이게 제가 지금 한두 한 걸 쭉 집사람이 봤는데 이 기계로, 이게 한 손 모종 이식기예요. 그냥 감자를 여기다 넣고 요 손을 여기로 꽉 잡으면은 요 밑으로 이제 벌어져요. 이게. 그러고 놓으면 오므라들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응용해 가지고 하시면은 진짜 편하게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데는 지금 다 심었던 자리예요. 이럴 때 심었던 자리인데 심은 자리 저렇게 구멍이 나 있는 데를 집사람이 지금 저렇게 긁고 있어요. 저렇게 좀. <laughs> 그때 영상에도 내가 이걸 고추두둑 가운데 위쪽에 둥그란 부분을 약간 반달 모양으로 집어넣게 하는 그 만들었던 도구인데요. 이걸로 이렇게 솥이랑 여기 고흥지방에서는 저걸 보고 뭐라는 거는 그 논이라든가 밭이라든가 평탄 작업할 때 쓰는 그 농고루개라 그래요. 그러니까 저런 걸로 저렇게 구멍을 메꿔 버립니다. 그럼 깨끗하잖아요. 그러면서 최대한의 그 가쪽에서 흙을 끌어올려 가지고 위에 구멍을 메꾸고 나서 감자가 최대한 깊이 들어가서 이 성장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가운데를 뚝뚝 긁어 갖고 내려버리지 마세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한쪽에서는 지금 집사람이 또 비닐을 딱 씌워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걸 이렇게 이 구멍 뚫려 있는 부분을 저걸로 메꾸고 평탄 작업을 하고, 그러고 이제 비닐을 딱 씌울 겁니다. 그럼 비닐을 씌우면 바로 그냥 속에 수분 증발 때문에 비닐에가 딱 습이 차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하시고 절대로 감자 파종하고 물을 주거나 비 맞추면 안 됩니다. 그러면 썩는 확률이 높아요. 많아요. 썩는 게, 썩어 나오는 게. 그러니까 이 점 참고하십시오. 그래서 제가 영상을 지금 올려드린 겁니다. 여기도 심었고 구멍 있죠? 여기도 심었고 이런 데는 구멍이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심을 자리입니다 이제. 아무튼 지금 어제 조카 결혼식에 갔다가 당일치기로 어제 오후에 아침 9시에 여기서 전남 고흥에서 출발해 갖고 수원에 있는 거기 그 교원 공제회관인가요? 거기에 그 저거 있더라고요. 예식장이. 그리고 거기서 결혼식 하고 오후 3시에 이제 결혼식 끝내고 이제 서울 또 동생 집에 가서 누님이라든가 이 형제들 다 만나고 저녁 먹고 그러고 하다 보니까 엄청 넘어 그냥 밤 11시 12시 돼가지고 잠 한숨 못 자고 저녁에 있다가 12시쯤에 출발해서 내려왔는데, 예, 여기 전남 고흥지방에 여기 남도촌놈 살고 있는 아침에 오니까 4시경 됐더라고요. 그래서 뭐 잠도 자도 차도 못하고 자도 못하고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감자 선별하고 못하고 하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아침에 노탈 해갖고 두둑 지어서 지금 감자를 이렇게 파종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진짜 피곤하네요. 나 여태까지 이렇게 피곤한 적 없는데 운전을 자가로 하고 갔다가 당일치기로 하다 보니까 너무 피곤해요. 여러분도 항상 건강 챙기시고 감자 파종한 영상 자세히 보시면서 제가 하는 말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